가장 넓은 의미에서 법이란 사물의 본성에서 유래하는 여러 필연적인 관계이며 바로 그 점에서 모든 존재는 자신의 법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물질계에는 물질계의 법이 있고 인간보다 우월한 천사에게도 천사의 법이 있고 짐승도 짐승 나름대로의 법이 있으며 인간에게는 인간의 법이 있다.
공화정체란 인민집단 혹은 인민의 일부가 주권을 가진 정체이며, 군주정체란 단 한 사람이 통치하되 제정되고 확립된 법에 따르는 정체이며, 전제정체란 단 한 사람이 법도 규범도 없이 만사를 자기의 의지와 일시적인 기분으로 이끌어가는 정체이다.
모든 인간사에 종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말하는 국가도 언젠가는 자유를 잃을 것이고 멸망할 것이다. 로마도 스파르타도 카르타고도 그러하지 않았던가. 입법권이 집행권 이상으로 부패할 때 국가는 멸망할 것이다.